분수를 지키어 만족할 줄을 알다.
知足，
항상.
常，
충분하다.
足，
평생.
终身，
부정을 나타냄.
不，
욕되게 하다.
入，
말다.
知，
멈추다.
止，
부끄러움을 모르다.
无耻。
知足常足，终身不辱。
넉넉한 줄을 알고 항상 만족하면 종신토록 욕되지 아니하고.
知止常止，终身无耻。
그칠 줄을 알고 항상 그치면 종신토록 부끄러움이 없느니라.
知足常足，终身不辱。知止常止，终身无耻。
넉넉한 줄을 알고 항상 만족하면 종신토록 욕되지 아니하고. 그칠 줄을 알고 항상 그치면 종신토록 부끄러움이 없느니라.